네, 안녕하세요. 천만보험 흥지혜입니다. 제가 요즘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치과와 관련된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치과 치료를 해야 하는데 어떤 재료로 할지 고민이 되신다거나 치료 계획 중 어떤 치료 계획을 선택을 할지 고민이 되시는 경우도 있으실 거고요. 또 치아보험 관련 상담, 보험금 청구에 대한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고민은 20대 자취남의 사연이고요. 이분 사연 한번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자취를 하다 보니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려고 냉동볶음밥을 즐겨 먹는데요. 며칠 전 냉동볶음밥을 먹다가 치아에 충격이 와서 뱉어보니 딱딱한 이물질을 씹었어요. 이가 많이 아프지는 않은데 치과에 가보니까 어금니 쪽에 살짝 깨지고 금이 간 것 같다고 하셨어요. 다들 한 번쯤은 경험이 있을 법한 일인데요. 치과에서 이런 경우에는 원장님마다 진단이 다를 수는 있지만 경험상 말씀을 드릴게요. 아주 약하게 깨져나간 경우에는 거칠은 부분만 부드럽게 다듬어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씹을 때 중요한 부분이 깨져나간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때우거나 크라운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금이 간 경우에 그 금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거나 옆쪽에 건강한 치아까지 부스러질 것을 염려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치과마다 진단이 다르니까요. 원장님의 진단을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전의 사례처럼 금이 치아 뿌리 쪽까지 가거나 깨진 경우에는 발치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떤 보험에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식품회사의 상품이 아니라 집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경우엔 어떻게 보상받으실 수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물질이 식품에서 나온 경우 봉지 뒷면에 있는 식품회사에 연락을 취해서 이 사실을 알립니다. 제품의 뒷면에는 반품 및 교환은 본사 및 구입처라는 부분과 소비자 상담실 고객 만족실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는데요. 그쪽으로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또 악의적으로 행동하는 black consumer가 많기 때문에 소비자가 근거 자료를 충분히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절대 그 식품을 버리지 마시고요. 보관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물질을 버리지 말고 증거 자료로 가지고 있으시고요. 영수증 및 해당 이물질의 사진도 제품과 함께 사진을 찍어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과에서도 진단서를 발급받으시고요. 제조업체 측에서 이물질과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뒤에 인과관계에 대한 인정이 되면 보상을 협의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합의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물질 같은 경우에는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일이 쉽지가 않아서 양측의 의견이 다른 경우에는 민간 소비자 단체나 한국소비자원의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물질의 경우에는 사업자의 잘못이 확실한 것을 입증하지 못하면 여기에서도 조정이 쉽게 끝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 점을 알아두시고요. 증거자료를 최대한 모아서 청구하신 뒤에 원만한 합의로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접 요리해서 먹은 경우에는 내 보험 중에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골절 진단금의 경우 치료를 받던 받지 않았던 파절에 대한 S02라는 코드만 있으면 보상이 가능합니다. 다만 치아 파절 제외라는 문구가 있다면 보장이 불가합니다. 이 경우에는 수술을 한 것은 아니니까요. 이 외에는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또한 치아보험이 있으신 경우에 이렇게 파절의 경우에는 면책기간이나 감액기간이라도 보장이 가능할 수 있으니까 보험사에 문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치과에 관련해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아래에 링크로 들어와서 질문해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